안전을 위하여 정전기 방지 패드를 터치하시고 확 원하시는 지불 방법.
내가 원했던 건 그게 전부야. 흘러가는 파도 안에 흔들리는
추워. 아.
여기도 찍어놔야 돼.
화장이랑.
여기가 진짜 이뻐. 여기를 이렇게 찍어야 돼.
유튜브는 어려운 거야. 썸네일도 만들어야 되잖아. 와, 진짜 예쁘다, 그지? 저기도 찍어줘. 그리고 내가 여, 이, 여, 너 여기 이렇게 찍어.
돈 아낀다고 지랄했는데 저도 핀 샀습니다.
한번 뿌려 드셔보세요. 맛있게 드세요.
오렌지는 다른 건가?
아니, 아니. 화질 무슨 일이야. 짱 좋아.
모르겠어 아직도 the time girl. 내 손을 건 어때? Are you down, girl? 같이 위로 올라가. Welcome to my world. I'm hooked into you, baby, you my girl.
There is something going between me and me, me and me.
개신나네. 좋아 좋아 좋아. 너무 잘 야, 이거 이거 올릴까 이거?
너
<laughs> 귀여워.
호일 봤니? 호일 저기. 아, 안 되기 안 돼.
수고링. 오빠 집에 혼자 가셈.
야, 근데 사인분 뭐 적은 거 아니야?
<laughs> 적은 거 아니냐.
오!
맛있어?
오!
<laughs>
오!
얼굴 안 나와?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리지의 생일 축하합니다. 오! 얼굴. 뭉치야. <laughs> 산책 가려고? <laughs> 귀여워. 빗질하니까 커졌네.
이런 것도 찍어줘야 돼. 오늘 어 사양 알려줘? 어딘지? 저기로 가, 나가야 되나? 어.
우리 아까 거기 가는 거지? 영수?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아니 아니 아까 우리 밝은 얼굴 밝은 미소인가?
그게 뭐야?
바른 어 어 어 바른 얼굴 용정 식당.
바른 용정 얼, 어쩌, 얼굴 식당.
어. 거기였는데 영수 피 영수 영수 어 바꿔 거기로 바꿔가지고
거길로. 행궁동.
이 어 맞아.
오반정? 그게 뭐야?
그 연어동. 공부하는 척하러. 아, 나 한 번도 공부하는 척을 해본 적 없어. 근데 공부 하나도 없지 않아? 공부.
어.
다시 보여줄게.
내가 땄어. 헐, 짱 귀엽다. 이런 거 집에다가 두면 귀엽겠다. 귀여워. 냄새 좋아. 케이크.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안 꼈어? 안 꼈어? 여자네? 난 살겠다고 목기에다 가게보다 시켜. 근데 약간 쎄쎄긴 해. 아, 오늘 몇 도지? 궁금하다.
이거 내, 내가 나 여기 왜 그런 줄 알아?
왜 그래?
<laughs> 한강을 갔는데 뭉치 친구를 만난 거야. 그래서 하다가 그 주인 모자를 쓰고 있었거든? 앞에가 밑에가 안 보인 거. 근데 존나 깜깜하잖아.
어.
밤에 갔거든? 깜깜한데 그 차 주차할 때 뒤에 그 방지 그거 있잖아. 검은색. 상처. 뭉치의 친구를 얻고 상처를 얻었어.
번호 땄어? 화가 났는데.
<laughs> 왜 그러는데? 야, 너 속눈썹 진짜 이쁘다.
네?
맞아. 어. 잘했네?
아이스하키.
이쁘네.
나 루꼴라 진짜 좋아해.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잘 먹. 먹어봐. 맛있는데?
맛있어?
응. 존맛.
어머 어머 어머.
귀여워. 보다? 저 옆에 있는 셰퍼드 뭐지? 셰퍼드? 뭐지? 귀여워. 만지고 싶어.
엄청 근데 똑똑하다.
귀여워. 똥 쌌나봐.
웃는 거 봐.
한 우리 뭉치똥이 한 다섯 배는 되네. 어이구. 자리가 있는 건가? <laughs> 이걸로 봐. <laughs> 네.
근데 언니 엄청 자주 들고 다니잖아.
어.
연출 오죠? <laughs> 까비.
진짜? 어. 오, 역시.
어떤지 한번 봐주세요. 진심이야. 나 지금, <laughs> 나 지금 어.
다리.
지금 머리가, 지금 머리가 이렇거든요? 지금 머리가 되게 산발인데, 오늘 머리를 집에서 했지만 엄청 산발이잖아요. 한번.
이게 드라이로 써야 된다니까? 뭔지 알지?
귀여워. 안녕. 아, <laughs> 이거 봐, 엄청 물어. 귀여워. 이름이 뭐예요? 네? 이름이 뭐예요? 도레미? 도레미야.
날개 다른 거 봐.
엄청 이상하네?
잠깐만.
뭐, 길이 보이?
어, 아닌가?
괜찮은데? 이 투명 색깔이 조금 그래도 괜찮아. 오호.
뽀뽀하기 싫어. 아, 도반이야. 나 아까
진짜 웃겨. 근데 진짜 갈 데가 없어, 요새. 그렇지 않아?
응. 그럼 혼나.
혼난다고?
경찰들한테.
왜, 왜, 왜?
이게 원래 키워, 키면 안 되잖아.
아, 그런 거야? 길 진짜 오랜만이다. 노랑불이에요. 아, 진짜?
난 병원 용이가. 언니 멀티 쩐다.